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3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하여 가로되 무슨 의사로 이것을 허비하느뇨? 이것을 많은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인간의 모든 죄를 속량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그 뜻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분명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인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여인을 칭찬하시면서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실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한 것으로서 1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한 일을 말하고 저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6절과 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하실 때 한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요한복음은 동일한 사건이지만 누가복음은 이 세 복음서와 다른 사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7장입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부터 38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분명히 누가복음 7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하실 때에 죄인인 한 여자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요한복음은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식사하실 때 일어난 사건으로 기록한 반면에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하실 때 일어난 사건으로 기록합니다. 그리고 향유를 부은 사람은 죄인인 한 여자라고 누가복음 7장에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복음 7장에 언급하고 있는 향유를 부은 사건은 마태, 마가, 요한복음과 분명히 다른 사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최소한 두 번 정도 향유를 부은 사건이 일어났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유를 부은 사건을 요한복음 12장에서는 대단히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2장 자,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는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의 이름이 거명이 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12장 3절에는 이 여인이 마리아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의 여동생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 부은 이 향유의 가치도 12장 5절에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향유가 약 300데나리온의 가치가 있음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1데나리온은 성인 남성의 하루 품삯입니다. 따라서 300데나리온은 거의 1년치에 해당하는 품삯입니다. 대단히 비싸고 또 가치 있는 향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태복음에는 제자들이 그 여인을 향하여 왜 이것을 이렇게 쓸모없이 허비하느냐라고 책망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 12장에는 구체적으로 가룟 유다가 이 여인을 핀잔하고 또 책망한 것으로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가룟 유다가 이 여인을 책망한 까닭은 실제 가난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저는 돈궤를 맡고 또 늘 그 돈궤에서 얼마를 훔쳐가는 도적이기 때문에 물질적인 욕심에 사로잡혀서 그와 같이 이 여인을 책망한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과 이 여인의 모습이 분명히 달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전에도 무려 3번씩이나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을 예고하셨고, 또 26장 1절부터 5절까지에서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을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때까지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나사로의 누이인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시고 또 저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인류를 구원하실 구원주이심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행위를 칭찬하시면서 이는 내 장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려 3년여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또 예수님의 그 놀라운 신성과 메시아로서의 표적들을 보았지만 여전히 이 세상 물질에 사로잡혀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자신들의 그 육체적인 욕심에 끌려 이 여인을 비난하고 책망하였던 것입니다. 반면에 이 여인은 바로 예수님께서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메시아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인류를 구원하실 구원주이심을 이 여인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있는 최고의 것을 예수님께 드려 헌신하게 되었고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을 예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위를 통해서 믿음을 보시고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것을 말하고 기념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바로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비로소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로 복음의 핵심 그리고 복음의 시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옛 출애굽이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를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름으로써 시작된 것처럼 첫 아담에 속하여 죄인이었던 인간이 구원함을 얻게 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또 그의 피 흘리심으로 인하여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바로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것을 말하고 기념할 것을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는 매 주일마다 주의 성찬을 행합니다. 주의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신 것을 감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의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전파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11장 자, 23절부터 26절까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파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안식 후 첫날 떡을 떼기 위하여 모입니다. 그리고 떡을 떼므로써 주님께서 그 살을 찢으시고 피 흘리심으로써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까지 전파하는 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여인의 행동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메시아이시며 또 저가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실 구원주이심을 깨닫고 자기의 최고의 것을 드려 주님께 헌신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예비하고 또 장례를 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히려 그 여인을 책망하고 왜 이것을 허비하였느냐라고 핀잔을 합니다. 이것은 결코 가난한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들, 특히 가룟 유다가 바로 물질 욕심에 사로잡혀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4절, 15절을 보면 예수님께 여인이 향유를 부은 사건 이후에 바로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팔아 넘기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예수님과 3년여간을 동고동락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볼 수 없고 또 예수님을 온 인류를 위한 구세주로 온전히 깨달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여인의 믿음이 대단히 훌륭하고 또 예수님께 칭찬받을 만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곧 메시아이시며 그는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시인하고 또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담대히 증거해야 하는 분명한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